첫 타임 끝나고 제가 나눠준 양입니다. 너도 물티슈 하나 받아갈래? 오늘은 택시 회사 우티라는 택시 브랜드에서 쿠폰을 나눠주는 알바를 하러 왔습니다. 총 3일 동안 진행하고요. 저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보이세요? 우티 마스크. 일단 택시 쿠폰 겸 물티슈를 나눠주고 있습니다. 이제 물티슈 나눠주는 사람이 있고 워킹 배너 차는 사람이 있는데 이거 뭐 번갈아 가면서 하기로 해가지고 두 명씩 주말 중에 한번 제가 할 것 같습니다. 자, 쉬는 시간이네요. 물티슈 나눠주기 꿀팁. 웃으면서 좀 많이 전단지 많이 들고 있는 사람한테 주면 무조건 받습니다. 화이팅! 자, 첫날차 후기입니다. 일단 선크림을 꼭 발라야겠어요. 이게 너무 뜨거우니까 여기랑 여기랑 지금 잘 안 보이는데 다 타가지고 너무 뜨거워, 너무 따갑고. 그래서 일단 1번 선크림. 네, 좀 나눠주다 보니까 누가 물티슈를 받는 사람인지 보여. 이 앞에서부터 전단지를 나눠주는데 손에 전단지 이따만큼 들고 있는 사람들한테 가서 <laughs> 물티슈 받아가세요 하면은 무조건 받습니다. 뭐 그런 거 거절 못 하시는 성격인 것 같아요. 좀 죄송하지만 받아주세요. 그리고 이제 한 4시간 정도 나눠주니까 그 여의나루 일대에 우리가 나눠주는 물티슈를 안 갖고 있는 사람이 없어. 그거 무슨 거의 입장권이야. 그거 없으면 못 들어와. 아무튼 좀 웃기더라고요. 나눠주려고 보는데 저 앞에서부터 나눠주고 있으니까 한 여러 개 받아가지고 최소 5개씩 들고 다녀. 그래도 굴하지 않고 하나 더 준다. 첫날차 이렇게 끝났고, 뭐 내일이랑 내일 모레는 뭐 일하는 모습도 같이 찍어서 이렇게 넣어볼 테니까 화이팅 합시다. 저는 이제 오후 다른 알바를 하러 가야 돼가지고 1억 모으기 프로젝트도 아니고. 화이팅! 자, 오늘 2일차 제가 돌려야 할 양입니다. 800개. 첫 타임 끝나고 제가 나눠준 양입니다. 확실히 오늘은 지하철역 앞에서 하는데 어제 그 땡볕에서 한 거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.
세 번만 더 하면 끝. 은근히 시간은 빨리 가가지고 생각보다 꿀알바인 것 같으면서 그렇네요. 네. 너도 물티슈 하나 받아갈래? 물티슈 받아가라고. 야! 자, 지금 비상상황입니다. 일하는데 누가 제 가방을 가져가가지고 가방 안에 지갑이랑 진짜 다 있는데, 여의도 지구대가 근처에 있다 해가지고 가는 중입니다. 진짜 큰일 났습니다. 진짜 저 집에 걸어가야 돼요. 베이프 키링 어떡해. 에어팟도 있는데 나이 찾기 하는데 안 떠가지고 지금 일단은 분실물 신고부터 하겠습니다. 자, 알바 2일차 끝났습니다. 가방 누가 훔쳐가가지고 지갑도 없고 여의나루에서 걸어가야겠네요. 자, 2일차 후기. 알바는 그렇게 어렵지 않으나 가방을 훔쳐갈 수 있다. 자, 물티슈 알바 마지막 날. 오늘은 가방을 차에 꼭 넣어 놓을 겁니다. 오늘까지 한번 열심히 해보고 마무리 후기 영상 찍고 영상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짜요, 깜발해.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1차 시간 끝. 이제 너무 더운데 누가 가져갈까봐 무서워서 옷도 못 벗겠습니다. 자, 이렇게 3일이 끝났습니다. 그러면 알바 최종 후기 말씀드리겠습니다. 난이도 별 1개, 수익은 4시간씩 3일 해서 17만원 세금 떼고 여의나루에서 물티슈 나눠주는 알바 개꿀 알바다. 아무튼 그러면 물티슈 나눠주는 알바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, 다음에 또 어떤 단기 알바 가져올지 기대해주세요.